흔한남매 제작진에게 날아온 수많은 요청, 사이코패스 테스트 해주세요. 그리하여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감상 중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과연 오늘 테스트의 대상자는 누굴까? 그 대상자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조커의 시대는 끝났다. 새로운 악역의 탄생, 이빨커.
뭘 봐? 뭘 봐?
최고의 사이코패스 악역은 바로 나, 할리퀸에 대적할 할미퀸.
아니,
<laughs> 할리 퀸이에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할, 할미킨?
예, yes, I'm Harley Quinn.
살이 왜 이렇게 쪘어요?
어, 지금 영화가 끝나고 쉬는 중이라서 살이 쪘습니다.
햄초면?
What?
아하.
오늘 모든 테스트는 그저 재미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쁘게 봐주세요.
이쁘게 생겨, 이쁘게 보지.
우!
어, 사회자 양반 진행하시게.
네, 세계 최고의 악역 캐릭터 두 분을 모셨습니다. 오늘 두 분께 사이코패스 문제를 내드릴 건데 이 문제를 많이 맞춘 분이 최고의 악역이 되게 됩니다.
응.
나는야 최고의 사이코패스. 아!
준비되셨습니까?
I'm ready.
네.
아니 근데 다른 채널은 사이코패스 테스트 하면은 그냥 하는데 왜 우리 이렇게 분장하고 해야 돼요? 아이디어 누가 냈어요? 그냥 하시죠?
첫 번째 문제입니다. 아무도 찾지 않는 저택. 전쟁 중에 부상을 입은 군인의 초상화가 걸려 있습니다. 이 군인이 다친 곳은 어느 곳일까요?
B 마음.
보기 드립니다. 일 번 머리, 이 번 다리, 삼 번 팔, 사 번 눈, 오 번 심장.
띠!
이 사이코패스를 무슨 상관이에요?
심장!
왜?
심장. 정답입니다.
왜요?
초상화 문제에서 사이코패스는 일반적인 사람들과 다르게 눈이나 심장을 택한다고 합니다. 보통 사람들이 영화 등에서 본 부상 부위를 선택하게 되는데 사이코패스는 심장이나 눈을 선택한다는 거죠.
왜요?
왜?
내가 만든 게 아니라서.
뭐야, 모르네!
뭐야 모르네.
사회자가 그거 알아야지!
당황했다.
에?
그리고 이거 뭐 삐, 이거 너무 없어 보여요 우리.
아, 맞네.
삐 이렇게 하죠. 좀 세게 사이코패스답게 피 무섭게 피 피 피 피 피 피 피 피 피 피.
아, B가 아니라 P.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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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두운 방 안에 홀로 남은 당신. 밖에서는 살인마가 칼을 든 채 당신을 찾고 있습니다.
왜, 왜요?
죽일라고. 그런데 말입니다. 당신이 방어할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숨기로 했습니다. 어디에 숨을 건가요? 일 번 문 뒤, 이 번 침대 밑, 삼 번 창문 밖, 사 번 장롱 안.
피 침대 밑.
네.
아, 잠깐 잠깐. 말이 안 돼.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저요?
응.
왜요? 왜, 왜냐면은 너무 뻔하잖아.
어.
그래서 침대 밑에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거야.
애나벨, 애나벨.
이제 그 칼 든 사람이 밑에 보는 순간 눈 마주치고 이제
어.
이렇게 놀래키게 하는 게 이게 사이코패스입니다, 여러분.
저는 창문 밖.
네.
이유는 문을 닫고 창문 밖에 있으면 살인자가 들어올 때 그 유리창에 얼굴이 비치잖아요. 그 내 얼굴이 자기 얼굴 헷갈릴 때 딱 열고 팍!
이거는 범인을 제압하는 법이지 사이코패스가 아니에요.
저 정상인 것 같아요. 어려워요.
정답 뭐예요?
사이코패스는 문 뒤에 숨어서 칼을 뺏은 후 상대를 공격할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응.
이거는 호신술이잖아요.
이건 너무 평범한 대답 아닌가요? 저 일부러 그거 피해서 말한 건데?
좀 더 쉽게 생각하시면 잘 맞추실 것 같아요.
아...
태풍이 부는 날 당신은 차를 운전하며 버스 정류장 앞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문득 바라본 버스 정류장에는 죽어가는 노인, 자신이 마음에 들어하는 이성, 친구까지 세 명이 있습니다. 자동차는 이 인승이므로 한 명밖에 태울 수 없다면 당신은 누구를 태우겠습니까?
어...
나는 사이코패스니까 내가 내리고 두 명을 태울 거야. 그리고 나머지 한 명을 내가 야! 야! 이렇게 혼내주는 거지. 사이코패스!
정답입니다.
진짜 아니에요, 이러다 웃기려고 한 거예요. 제 사이코 아니에요, 웃기려고 한 거예요.
정확한 정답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어, 설마?
친구에게 차를 빌려주고 노인을 데려가라고 한 다음에 남아있는 이성을 폭행한다. 가 정답이었습니다.
아, 나 그냥 나 맞출 생각이 없었어요.
아니 근데 마음에 들어하는 이성이라면서 왜 때려요?
사이코패스는 약한 사람을 공격하려는 성향이 있대요.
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저는 그냥 웃기려고 하는 건데 정답 맞춰버렸네요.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우리의 오늘 역할은 악당 빙이 돼서 맞추는 게 임무예요.
너 근데 말투가 너무 착해. <laughs>
쇠로 된 상자가 잠겨 있습니다. 어떤 방법을 써도 좋으니 열어보라고 한다면 당신은 어떻게 열겠습니까?
세로 된 상자요?
네.
쇠.
가로로 열면 안 되고 세로.
네.
B. 다른 사람 시켜서.
음. 아니야, 사이코패스는 다른 사람을 그렇게 이용하지 않아.
어 그래?
어.
너가 뭘 알아?
난 사이코패스잖아.
B 열려라 참깨.
네.
사이코지.
사이코패스가 아니라 그냥 사이코.
열려라 참깨. 계속 이러고 있는 거지.
아닙니다.
P 손톱 이렇게 길러가지고 손톱 이렇게 넣고 착착착착 띠리리리 이렇게 한다.
네. 아닙니다.
P 불에 녹인다.
네. 아닙니다.
P 물에 녹인다. 사이코.
저기요, 사이코패스 답을 내놓으라고요.
에?
사이코 답을 놓지 말고.
아, 알겠습니다.
아니 그럼 누가 못해요?
해봐요 그럼.
쇠, 쇠, 쇠.
쇠. 쇠.
팍 이렇게 열어.
이게 파, 오. 주먹으로 한대요.
아닙니다.
뭐야? 다 뭐야?
안 할래, 안 할래. 딴 거, 딴 거.
포기한다 정답입니다. 어? 사이코패스들은 끈기가 없어서 무슨 일이든 쉽게 포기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으뜸이 성격이 원래 그래요. 뭐든 이렇게 잘 귀찮아요.
아니, 여러분, 나는 그냥 이게 우연의 일치, 우연의 일치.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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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안 올 거야? 나 포기해야겠다. 나는 이걸 편집시켜야 돼. 이걸 편집시켜야 돼. 편집시켜야 돼.
이거 다 모자이크해서 내보낼 것 같아.
이게 더 재밌는데요?
네.
아니, 못 열인데 포기해야지. 그러면 어떡해요?
아니 근데 할리퀸이요 에나멜이요 하나만 하세요. 욕심쟁이네.
애나퀸? 아, 사이코패스는 쉽게 포기를 하는군요.
네.
어, 왜요?
그렇대요.
<laughs> 귀찮았어.
그렇대요.
귀찮았어.
오케이, 해봅시다. 다음 문제 주세요.
네. 나는 감정이 없어.
나는 심장이 없어.
음.
심장이 없으면 죽어.
그래서 아픔을 느낄 리 없어.
느끼는데?
사이코패스 아닌가 봐.
<laughs> 일반인이다.
당신은 이제부터 날카로운 흉기로 사람을 죽이려고 합니다. 살인에 쓰일 날카로운 흉기를 사러 갔더니 삼천 원짜리와 삼만 원짜리 흉기를 팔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 당신은 삼천 원짜리 흉기를 샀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삐!
네?
삼천 원 칼로 계산하는 사람을 찔러. 그 옆에 삼만 원도 내가 챙기는 거지.
아, 예상 답변에도 없었습니다.
아니요?
나 같으면 어떻게 할 줄 알아? 삼천 원짜리 열 개 사.
<laughs> 그게 무슨 소리?
그래서 열 번 탁탁탁탁탁탁.
아닙니다.
그럼 답 뭐예요?
정답은 값이 싼 흉기 쪽이 날이 잘 안 들어서 상대를 고통스럽게 죽일 수 있기 때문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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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추워. 지금 겨울인가요? 잠깐만 추워. 잠깐만 추워, 추워. 야, 너 얼굴 하얗게 질렸어.
너, 너도
아, 이게 잘 안 들어가니까 더 괴롭게 한다.
나한테도 이거 모르고 이거 하라고 그랬어.
누가 내 일기장을 봤나봐. 웃어줘.
야, 이거 내가 진짜 사이코가 되는 것 같잖아. 이거죠.
네, 당신은 도둑입니다.
이번엔 또 도둑이야.
당신이 당신이 물건을 훔치던 중 집주인이 잠에서 깨어나 당신의 얼굴을 봤습니다. 그러고는 당신이 보는 앞에서 잠기지 않는 옷장에 들어가 숨었습니다. 당신에게 칼이 있다면 어떻게 죽일까요?
피.
네?
그냥 집 밖을 나가요. 그리고 며칠 동안 동태를 살피는 거죠. 나를 목격한 사람이 신고를 하나 안 하나.
음.
그걸 즐기는 거야. 어, 신고한다. 그럼 가서 복수하고. 아니면 그냥 봐주고. <laughs> 평생 그렇게 따라다니는 거지. 아니요?
아니에요.
P. 저 같으면 어떻게 하는 줄 알아? 저 같으면 장롱 틈새로 방구를 낄 거야. 서서히 서서히 숨이 이렇게 막 막힐 때쯤 또 한 번 껴요. 아, 죽을 것 같아요. 죽을 것 같아요. 그때 한번 또 껴줘요. 아, 죽을 것 같아요. 죽을 것 같아요. 죽을 것 같아요. 이렇게 서서히 빡!
그럴싸한데. 이거 정답이네.
이것만큼 잔인한 수법은 없죠.
아니요?
아닙니다.
B! 빨간 펜으로 이름 써요.
이거 오래 찍다 보니까 지금 나는 지금 제정신이 아니야.
우리가 지금 이게 몇 편이 나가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지금 꽤 많이 찍었어요, 사실. 내가 일반 사람인지 사이코패스인지 이제 헷갈려요.
아유.
사이, 사이코패스라면 칼을 들고 있었잖아요.
정답은 뭐야?
네.
문 앞에서 계속 기다리고 있대요.
왜?
이제 갔나? 해서 딱 열었을 때
방구를 빡!
더 못했어요 지금.
당신은 아버지로부터 학대를 받고 있는 학생입니다. 그것을 알게 된 담임 선생님이 학대를 멈추기 위해 집으로 찾아왔지만 아버지는 들으려 하지 않고 담임에게 맹렬하게 달려들었습니다. 그곳에서 당신은 부엌칼로 담임 선생님을 찔러 죽였습니다.
어? 왜?
왜 그랬을까요?
담임 선생님 왜 찔렀지?
왜?
왜지? 아니 거기 두 명 계속 쏙닥쏙닥 하는데 맞춰봐요.
아니 정답 말해봐요.
아빠는 나중에 고통스럽게 죽이려고.
아니었습니다.
어, 어, 소름 끼쳤어. 소름 끼쳐. 생각도 못했어.
저도 이거가 좀 사이코 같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뭐예요, 정답은?
자신의 존재 의미를 뺏긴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랍니다.
아니, 아버지가 학대를 하는 게 자신의 존재 이유다? 오, 잠깐만, 잠깐만, 진짜. 잠깐만, 이거 이거 잠깐만. 학대받는 게 자신의 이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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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야, 아.
당신은 귀여운 고양이 한 마리를 기르고 있습니다. 동물애호를 호소하는 화상 채팅 사이트를 만들려고 한다면 당신은 고양이와 어떤 사진을 어떻게 올리고 싶습니까?
사이코패스는 감정이 없어. 그래서 고양이를 어, 다리를 분질러서 도와주세요라고 올리는 거야.
비슷했어요. 정답이 뭐냐면 그 고양이의 사진을 계속 찍으면서 반주검이 될 때까지 상처를 낸대요. 그리고 그 사진을 나중에 역으로 나열해서 학대받은 반죽음 상태의 고양이가 보호되어서 회복되어가는 과정으로 사이트를 만든다고 합니다.
잠깐 내 허벅지. 아우, 야, 내 엉덩이. 내가 아는 사이코패스 테스트 하나 해도 돼요?
음. 어.
오, 오, 뭐야, 오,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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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집에 있었어요. 근데 벨이 다급하게 눌려요.
핑퐁 핑퐁.
어, 누가 저기 화장실 좀 급해, 급해서 그런데 화장실 좀 써도 되나요? 그런데 그 안에 있던 사람이 문을 안 열어줬어. 이유는?
피 깨끗하게 쓰고 싶어서.
뭔데요? 땡.
P 이미 거기서 사람을 죽이고 있었어요.
<gasps>
정답 뭐예요?
집은 십삼 층인데 왜 일 층 놔두고 왜 십삼 층까지 와서 그러냐?
오, 진짜네. 아까 십삼 층에 처음에 냈나?
아니요?
뭐예요?
이거 말하면 맞추니까 <laughs> 말하면 안 되지.
오,
왜 일 층에 많은 집들이 있는데 왜 굳이 십삼 층까지 올라와서 우리 집 화장실을 쓰시려는 거죠?
오,
그래서 밖에 있던 범인이 아깝다, 죽일 수 있었는데 하고 갔대요.
오, 진짜 무섭다.
제가 아는 사이코패스 테스트였어요.
마지막 문제입니다. 잠이 오지 않아 아파트 베란다에 나온 당신. 창밖을 바라보니 어떤 남자가 한 여자를 칼로 찌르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당신이 신고하기 위해 핸드폰을 귀에 가져다 대는 순간 그 남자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 남자가 당신 아파트 쪽을 손가락을 일정하게 움직이며 가리켰다면 왜 그랬을까요? 네.
P. 넌 이제 나한테 끝났어.
어.
오, 피 사람 죽을 신나서 댄스.
일반, 예? 사이코처럼 보이긴 하는데 정답은 아니었어요.
어. <laughs> 사이코처럼 보이는데?
예. 보통 일반인들의 답은 다음은 네 차례다, 혹은 신고하지 마라,
오.
어, 어, 어,
너 거기 가만히 있어 답을 했는데 사이코패스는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맞, 맞네.
그 사람이 있는 층수를 세기 위해서.
오, 찾아가려고.
네.
오,
그러고 와서 너네 집 화장실 좀 쓴다고.
오.
네, 오늘 이렇게 사이코패스 테스트를 같이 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갑자, 갑자기요?
저는 사이코패스가 아니다라는 걸 느꼈습니다. 저는 정말 일반인이구나를 느꼈습니다. 이거 빨리 분장 지우고 착하게 살겠습니다.
마, 마, 맞습니다. 사이코패스 테스트는 저희가 이렇게 여러, 재미로 해봤으니까 여러분 절대 혼자 하지 마세요. 왜냐면 무서워요.
어, 여러분들 요청대로 사이코패스 테스트 해봤는데 무서웠어요, 맞죠?
어, 다음에는 어떤 재미난 영상 했으면 좋겠는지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laughs> 뭐라고요? 지금 너희 얼굴이 제일 재밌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람 설정 눌러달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아니야! 저, 야, 불 켜, 불 켜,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어, 깜짝이야.
어? 뭐야?
누구세요?
화장실? 결혜님 같은데요?
아, 결혜님이에요? 결혜님 들어오세요.
안녕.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티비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